도착. 개봉. 믿고 먹을 수 있는 한만두 세트, 비건 seafood 만두 세트가 도착했습니다.
얘가 지금 뜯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채식주의자 분들을 위한 비건 만두가 나왔어요. 종류가 다양해서 먹기 좋아요. 아주 맛있어요.
가지 두 개를 이용한 가지 스테이크, 매콤 군만두와 함께 가지에 칼집을 내줘야 돼. 칼집을 내주. 완성, 가지 스테이크.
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건강한 야채 재료들이 듬뿍 들어있어요.
콕 찍어서 얘랑 같이, 얘랑 콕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지.
씹는 소리 ASMR. 이번에는 플랜트립 seafood 군만두를 이용해서 표고버섯 탕수육을 만들 거예요.
와, 탕수육 소스 대박이야. 버섯 탕수육
완성! 재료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그런데 이 안에 씹히는 것들이 정말 고기가 안 들어갔다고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만두가 순식간에 사라지자 아들의 안타까운 절규.
이제 없네, 이제 없네.
그래서 다시 구워왔습니다.
주세요.
이빠, 이빠, 맛있겠다.
그 다음 요리는 플랜트립 seafood 깻잎 만두가 들어간 순대 없는 만두볶음입니다.
기름을 만들어줍니다. 밥 먹고 천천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? 구워서 같이.
한만두에서 자체 야채 기름을 개발해서 깔끔하고 다이어트나 야식 때 먹어도 배에 부담이 안 가요. 저희는 비건으로 먹었지만 아이들은 베이컨을 곁들여서 먹었습니다. 아주 잘 먹네요. 순대 없는 만두볶음은 정말 술을 부르는 맛이었어요.
따라줘? 어, 그냥 밥 먹고 바로 씻을 거야. 잘 만들었네.
그래?
한국 비건 인증원 인증 완료. 이렇게 안에 생야채와 대파를 크게 넣어서 아삭아삭한 식감이 아주 좋아요. 아, 한 잔 들어간다. 아, 자꾸 TV 잡음이 들어가서 음소거할 수밖에 없었어요.
이거 뭐라고 했어?
빠따빠따 폴레 뿌테 발라발라 뿌테 뿌테 발라발라 뿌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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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 볼라부.
순대 없는 순대볶음. 만두볶음, 만두볶음.
다이어트 이렇게 하면 진짜 좋겠다.
자꾸 해먹고 싶은 게 많아지네요. 이번에는 마라 소스를 이용해서
어? 아, 매운 거야.
무슨 만두?
만두인데 이건 위에 있는 건 고기 만두인데 밑에 마라 소스 때문에. 마라 얼얼하다.
Seafood 비건 만두 세트는 모두 한만두샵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